그럴 리는 없겠지만 길에도 설렜다니 하는 말인데 혹시나 있을 혼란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고지를 해야 할 것 같소. 난 여자가 있어. 결혼을 약속한 여자요. 결혼을 약속 여자가 있대. 혹시나 있을 혼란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많다고? 남자 만나러 돌아간다는 거요? 구루란 얘기는 아니고 적절한 비유요. 운전할 땐 옆도 봐야 하는 거 아닌가. 양다리라니. 그건 아니라고 보는데. 당신은 내 약혼녀가 아니지 않소. 그때는 며칠 후 사라질 사람이라 꼬일 일 없소. 지금 러시아에서 유학 중에 있어. 당분간 여기 올 일 없단 얘기지. 내가 그 정도 계산도 없었을 것 같소? 난 바보가 아니오. 러시아에서 언제 돌아온 거요? 아, 차람은 내가 주말에 가져다 주려고 했는데 여기 이 여성 이 밤에 혼자 운전하고 가는 건 위험하오. 이곳 길은 평양과 달리 험하기도 하고 데려다 줄 테니 같이 갑시다. 그리고 이 여성은 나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작전을 수행 중인 동지요. 다시 볼 일은 없어. 집이 뭐 딴 데 있어? 어두운데 나돌아다닐 생각 말고 문 잘 잠그고 있으시오. 곧 오갔어. 갑시다. 벌써 그렇게 되었어? 노력하겠어. 아닙니다. 잠깐 둘르는 겁니다. 오랜만에 뵙는데 늦은 시간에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둘를 데가 있어. 아닙니다. 택시 타고 가면 됩니다. 그럼. 예. 근데 웬 타조입니까? 그렇구만요. 아버지는요? 따라갔습니다. 대신 어려운 청 하나 두려도 되겠습니까? 밖에서 자고 온 건 아니니 외박은 아니디. 화난 거요? 화난 거 아니면 그 칼 좀 내려놓고 얘기하면 안 될까? 볼 일이 있었어. 국제육상대회에 참석하는 국가대표 선수단에 당신을 포함시키려 하오. 그럼 항공편으로 유럽에 갈 수 있어. 혹시 모를 부상에 대비한 예비선수로 포함되는 거고. 실제로 경기 뛸 일은 없을 거요. 대회지에 도착하는 즉시 당신은 행방불명될 거니까 돌아가는 거지. 집으로. 다음 주 목요일이요. 평양은 이곳과 다르. 의심사지 아니라면 이것저것 좀 바꾸는 게 좋겠어. 슛! 중대원 몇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된 거가? 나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나를 잡고 물어보십시오. 내 생각은 다릅니다. 당사자만이 진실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자동지가 직접 가서 말하십시오. 그간의 진실을. 바쁘신 것 같은데 제 중대원들은 데리고 가보았습니다. 내가 모두에게 미안하게 돼서. 키리티, 아무 의미 없지. 다들 조심해서 돌아와라. 나는 내일 세리동무 여권 사진 찍으러 평양호텔 사진관에 다녀와니 그런 줄로 알고. 동무는 심장이 여러 개요? 됐어. 내 입만 아프지. 오늘은 내가 침대에서 갔어. 백이든가 말든가. 망할 놈이 자본주의 같은. 거기가 국가가 지정한 사진관이니까 거기서만 찍는 거요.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모든 걸 책임질 겁니다. 아무 일 없어. 열 시간은 아닐 거요. 더 걸릴 거요.
열 서너 대여섯 시간 정도? 메뚜기 장사꾼들이요. 어차피 기차 안이나 바깥이나 추운 건 매한가지인데 밖에선 불을 피울 수가 있으니까. 음식 생각 없다더. 아니, 역에서 살림 차릴 생각이요? 눌러 살게? 사람이 무슨 물욕이 이렇게 많은지. 돈이 어디서 났어? 갑자기? 글쎄, 앞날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않아서 생각했던 것과 반대로 흘러가 버리면 마음이 좋지 않으니까. 있었어. 두리번거리지 마시오. 촌스러우니. 되었어. 이 사진의 목적은 본인 확인이니 너무 이쁘게 찍히면 곤란하지. 나오시오. 기념할 이유도 기억할 이유도 없을 것 같은데.